오늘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후사가 되는 자격에 관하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팔 장 십사 절 이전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나 하나님의 아들이란 용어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완성 단계인 영화롭게 하심을 말씀하실 때 십사 절을 기점으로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자녀에 관하여 말씀하기 시작한 것을 봅니다. 그러나 그 초점은 하나님의 자녀나 하나님의 아들에 있지 않고 왕국의 유업을 이어받을 영광스러운 후사에 두신 것을 보셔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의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성장이 없는 자녀는 종과 다를 바가 없기에 영적으로 어린 자녀는 후사로서의 자격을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실제로 유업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관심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영광의 후사가 되는 것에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수 있는 그 특징이 무엇이라고 말씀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아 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의 후사가 될 자격을 갖춘 자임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의 명분을 가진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하나님의 후사가 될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 절에서 이미 말씀한 대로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살아가기 때문에 그의 삶에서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는 삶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삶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아들의 영에 어떻게 받았는가를 말씀해 줍니다. 자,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종의 영이 아닌 양자의 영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양자의 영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The Spirit of the Sonship입니다. 여기서 sonship이란 아들의 신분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이 말은 우리가 아들의 신분을 얻게 하는 영을 받았음을 말씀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보시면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냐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십오 절과 흡사한 말씀을 해주셨죠. 이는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심으로 아들의 신분을 얻게 하신 것을 말씀한 겁니다. 여기서 아바 아버지라는 표현은 아이가 어렸을 때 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죠. 이는 다른 나라에서도 daddy 혹은 papa, papa 이렇게 모두가 그 아버지를 부를 때 친근하게 부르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아들의 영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속에 양자의 영이 없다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가진 상태로는 하나님을 친밀하고 다정하게 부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거듭나기 전에 다른 사람의 기도를 듣고서 저도 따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보았던 적이 있는데 그것이 그렇게 어색하고 힘든 것인 줄 몰랐습니다. 즉 하나님과 화목하지 않은 채 죄책감과 두려움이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을 보시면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라고 말씀해 줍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자녀는 영어로 God's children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 Sons of God, 곧 하나님의 아들이 언급되었죠. 십오 절에서는 The Spirit of the Sonship입니다. 곧 양자의 영을 언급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서 God's children으로 이렇게 서로 다른 용어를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아들의 영, 곧 양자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아들의 신분을 가지게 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아서 살지 않으면 하나님 후사로서 그 자격을 얻지 못하는 것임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절에서 성령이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주고 있지만 그 영으로 인도를 받아 사는 다음 단계로 들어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아서 살지 않으면 하나님의 후사로서의 자격을 갖춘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지 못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다음 단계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많은 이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이 부분에 많은 오류와 실패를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을 어떤 신비롭고 아주 거창한 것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신령한 분들만이 체험하는 이 성령의 신비로운 체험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입신 같은 뭐 삼천층에 다녀와서 뭐 예언을 하고 뭐 이렇게 신비로운 체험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을 잘못 알고 있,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어떤 외적 표적이나 환상 같은 걸로 나타나야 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여, 제가 하나님 영으로 인도를 받았다는 분명한 표적을 주십시오. 제가 이것을 해야 합니까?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합니까? 저희가 순역한 일을 주시면 예를 들어 교통편이 잘 연결되든가 또 저를 돕는 사람이 나타난다든가 하는 그런 외적 표적이 있는 것을 구하고 있고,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하나님 인도하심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마치 기드온이 하나님께 양털을 내미는 식으로 성령 인도하심을 어떤 외적인 증거나 표적을 구하는 걸로 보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구약시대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신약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이미 성령님이 다른 보혜사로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 말씀은 십삼 절로 이어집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라는 이 말씀과 연결된 말씀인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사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다라는 이 말씀의 연속인 것입니다. 따라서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외적인 어떤 표적이나 신비한 체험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영을 쫓아 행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듭난 우리 영 안에 생명을 감지하는 어떤 느낌을 따라서 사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는 생명이라는 단어가 적어도 다섯 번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영의 인도하심은 곧 생명의 감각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팔 장 육 절을 보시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영의 생각으로 살 때 생명의 어떤 느낌이 오는가, 그것을 인식할 수 있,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외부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생각을 통해서 오는 마음의 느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육신을 따라갈 때는 사망의 느낌, 곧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서 힘들어지는 그런 고통을 느끼는 그런 느낌이지만, 우리의 생각이 영을 따라갈 때 곧 우리의 마음의 평안과 담대함, 믿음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즉 마음이 평안하고 만족한 느낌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때 우리가 생명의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은 외부적인 일에 달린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곧 우리 영 안에 있는 생명의 느낌에 달린 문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어떤 일을 할 때 겉으로 볼 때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왠지 마음이 편치 않고 불안할 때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그 일을 그만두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은 영의 느낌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금번에 저희가 새 배당을 찾아 나설 때 저희는 외부 조건보다는 내면의 느낌을 더 중시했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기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뜻을 따라서 주님의 뜻에 합한 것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내면에 기쁨과 평안을 주신다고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에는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없어서 그만두어야만 했습니다. 그 마음이 불편할 때 우리는 그 일을 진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영의 인도하심이 우리 안에 있고 그것을 영의 느낌으로 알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들의 영을 가진 자들은 내적인 생명의 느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 특별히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 안에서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원으로 역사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자신도 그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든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우리도 그 일을 기쁘게 하고 싶은 소원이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적 생명의 느낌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죠. 이는 마음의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주님이 우리 안에서 생명과 평안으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무슨 일을 하시든지 마음의 평안과 확신이 중요하다는 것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그만두라라는 어떤 내면의 느낌이 들거나 꺼리낌이 생기면 아, 이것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도가 더 필요하다라고 분별하거나 아니면 주님이 원치 않는 일이므로 그만두셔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속의 생명으로부터 어떤 지시나 느낌이 있으면 멈춰야 합니다. 우리 속엔 세상 사람이 경험하지 못하는 평강과 사랑으로 역사하는 생명의 느낌이 있습니다. 이 느낌에 민감하셔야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실 때 이 기쁨과 평안 속에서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을 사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를 받는 것은 사 절과 육 절에 있는 그 영을 따라 행하고 영의 일을 생각할 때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을 따라 생각하고 영의 일을 생각한다면 그 영으로 인도를 받는 길은 자연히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 느낌을 거스리거나 불순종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그것이 참으로 영의 인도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영의 일을 생각하는 것은 그 영의 인도하심 아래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적 생명의 느낌은 아주 사소한 일일지라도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이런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이나 혹은 회사 동료들이 모였을 때 쉽게 누군가를 험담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내적으로 이에 대해서 강한 거부 반응이 있거나 어떤 느낌이 있을 때 그것이 바로, 바로 생명, 생명으로 역사하는 그 인도하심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즐거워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아들의 영을 가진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는 그런 어두운 일이 있을 때 사망의 느낌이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을 들으면 오히려 마음이 즐겁지 않고 힘들기에 자연히 그 자리를 떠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모습인 것입니다. 이같이 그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을 보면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 세상의 유행을 따라서 옷을 과하게 입거나 눈살 찌푸리는 모양새로 꾸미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우리 속에 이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생명이 그것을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일상생활의 모든 방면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거룩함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인도함을 주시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십사 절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십육 절, 십사 절 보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거룩한 생명의 초기 단계, 곧 갓 거듭난 자녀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은 한층 더 성숙한 단계로 들어가 있음을 말씀해 줍니다. 곧 그 차이는 거룩한 생명의 느낌을 인식하고 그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이냐 그러지 못하는 것에 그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성숙함의 단계로 나아가셔야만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하나님의 후사로서의 자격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을 보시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냐라고 말씀해 줍니다. 십칠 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후사가 되기 위해서는 고난을 통과해야 함을 말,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녀이면 당연히 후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말은 조금 성급하고 무책임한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그 어떤 조건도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후사가 되는 것에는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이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 하반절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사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물려받는 것이므로 영광을 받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는 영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데 필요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누가 고난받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나 고난을 통해 영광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갖춰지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겪는 것을 괴로워해서는 안 됩니다. 고난이 없으면 영광도 없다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고난의 정도가 곧 영광의 정도를 결정해 줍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영광을 받느냐 하는 것은 고난의 정도가 이를 결정해 줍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 모두가 그날에 빛나는 영광을 받게 될 것이지만 영광의 정도는 모두가 다, 다 다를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기꺼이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받는 고난의 정도에 따라서 각기 다르게 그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는 현재 삶 속에서 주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 속에서 나타나는 그 고난을 가리킵니다. 성령으로 봉사하는 것이 곧 영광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듭난 성도가 헌신하는 모든 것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작은 일 하나까지도 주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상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그러므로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차 받게 될 영광이 얼마나 크고 중요한지 아는 자는 지금의 고난을 기쁘게 받을 수 있고 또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칠 절에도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러나 지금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말하면 우리를 미쳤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당신과 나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둘 다 다 인간인데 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까? 라고 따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고난이 끝이 나고 몸의 구속이 이루어지는 그날, 곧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날 그날에, 그날에 오면 우리는 굳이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주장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우리가 영화롭게 된 모습을 직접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날에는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후에 그가 정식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던 것처럼 사람들이 영화롭게 된 우리의 모습을 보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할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고 하셨는데, 여기서 모든 피조물이 허무한 것 아래 굴복하고 있다는 말은 곧 모든 피조물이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도 해 아래 있는 모든 것은 다 허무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피조물이 죽게 되어서 결국은 썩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에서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썩어짐의 종노릇 한다는 것은 모든 피조물이 죽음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벗어나는 길이 무엇입니까? 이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영광의 자유 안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 몸의 구속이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님처럼 영광의 몸으로 부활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모든 피조물의 죽음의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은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대자로, 대리자로 부르신 우리의 손에 맡겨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권세를 인간이 타락하면서 마귀에게 넘겨줌으로써 모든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되고 썩어짐의 종노릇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변화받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될 때 모든 피조물의 운명도 회복돼 하나님의 자녀들과 함께 달라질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게 되는 그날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더라 하시면서 모든 만물이 새롭게 회복되는 것을 선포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에 모든 만물의 회복도 이루어지기 때문에 모든 피조물은 우리의 성숙을 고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의 성숙이 늦어지게 되면 피조물은 우리에게 실망하고 불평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피조물이 아직은 우리에게 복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자연을 이기적으로 악용해 왔습니다. 자연을 파괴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자연을 보호할 책임이 사람에게 있다라고 반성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모든 피조물들이 다스려야 할 책임을 진 사람들이 미성숙했기 때문에 만물들이 괴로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모든 피조물들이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어서 성숙하십시오. 당신들이 연단이 끝이 나야만 우리가 허무한 데 곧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될 것입니다. 모든 피조물들은 그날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어서 장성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 만유의 후사로서 우리 피조물들을 다스려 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탄식하며 고통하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자신이 어서 성숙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어야 할 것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거듭나서 첫 열매인 주님의 그 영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생명의 성령이 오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직은 옛 창조와 연결된 몸 안에 있기에 우리도 다른 피조물과 함께 탄식하며 우리 몸의 구속을 간절히 바라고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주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탄식하기보다는 성숙해져야 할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성장해 가야 합니다. 우리 곧 교회가 성숙해질수록 그날에 앞당겨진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망이란 영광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영광 안으로 들어가리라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바라는 것 결코 본 적이 없는 영광스러운 것임을 강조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본 것이라면 그것은 놀랄만한 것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바라는 소망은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소망이 될 것입니다. 그날의 영광은 정말로 기대 이상일 것입니다. 우리가 감히 상상도 해보지도 못한 그런 엄청난 영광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올 영광이 얼마만큼 놀라운 것임을 알아, 알았기 때문에 그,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믿음을 갖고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인내가 있어야 약속을 받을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에 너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이후부터 하나님의 아들들과 자녀들 그리고 후사라는 이 세 단어가 나왔습니다. 이 세 단어는 다 아들의 명분에 관한 그 용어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들로 만들기 위해서 이 세 단계로 역사하셨습니다. 첫 단계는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 영 안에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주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우리의 혼 안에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켜 가십니다. 성화의 단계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우리의 몸을 부활의 영광으로 변형시키는 단계인 것입니다. 거듭남과 생각의 변화, 곧 혼의 구원과 몸의 변형, 곧 영광의 부활이죠. 이 세 단계를 거쳐서 온전한 하나님의 아들들로 성숙해가는 일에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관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 예수님의 은혜와 그리고 성령의 도우심에 무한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무지했던, 어, 무가치했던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구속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제 생명을 받은 자로서 계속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우리 혼의 생각들, 곧 육신에서 나오는 모든 생각들을 거절하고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서 말씀을 쫓아 순종하며 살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믿음과 인내로 날마다 변형되고 변화되고 성숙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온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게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 교회의 지체들 모두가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기를 갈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에 들어가 함께 왕노릇하는 영광의 소망 가운데 늘 깨어서 거룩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복음 전파가 효과적으로 일어나도록 도와주옵소서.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과 친밀한 교제 가운데 주변 사람들에게 생명을 나눠주는 향기를 풍기는 그런 자들로 성숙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